아침 이제 여섯 시 반인데 비 개와요. 원래 이런 날은 그냥 학교를 안 가고 마는데 안 갈 수가 없어요. 그냥 안 가려고요. 그래서 오늘은 비 오는 김에 그냥 집에서 아늑하게 쉬려고요. 원래 비 오는 날에 쉬는 게 진짜 맛있는 쉼인 거 다들 아시죠? 오늘 맛있게 한번 쉬려고요. 네. 안녕하세요. 오늘 비 오는 김에 또 아늑한 김에 집에 혼자 있는 김에 네이키드 어트랙션 지난번에 보다가 말았거든요. <laughs> 그래서 다음 이제 다른 회차를 좀 봐보려고요. 혼자 있을 때 보지 언제 봐요? 이거는 조회수가 좀 많이 나와 있는 걸로 볼게요. 에어플레이가 안 돼서 그냥 아이패드로 이렇게 보... 너무 이런 나체를 티비로 크게 보는 것 자체가 조금 상식적이지는 못한 행동이라서 혹시 그런 건가요? 그런 건가요? 그러면 그냥 아이패드로 봐야죠. 음, 스물다섯 살의 여자분이 나오셨어요, 이제.
And the youngest is seven.
여기는 그냥 넘어갈게요. 저는 벗고 있는 걸 봐야 재밌더라고요. <laughs> 자, 올라가요. 블라인드 올라갑니다. 배꼽까지 올라가요. 다리를 다치신 분은 왜 나왔어? 다리를 다쳤는데도 여기에 나왔다? 이거는, 이거는 진짜 사랑하고 싶으신 거야. 이거는 사랑하셔야지. Brilliant 나왔어요. Brilliant 나왔습니다. <laughs>
Hey, faced by six penises. Where do you want to get bike accident? I like a bike. Do you?
다리 다치신 분 bike accident 때문에 다리를 다치셨는데, 어, 아, 차라리 티비로 보는 게 괜찮은 것 같아요.
Yellow.
아이패드로 보니까 너무 내 눈앞에 있어요. <laughs> Grow, grow up이요?
Fortunately, just a little bit too slender. It's farewell.
Little bit too slender여가지고 첫 번부터 이제 저거가 되셨어요. 근데 저렇게 little bit slender이신 분들은 한국에 오셔서 아이돌을 해보세요. 올라갑니다. 상체까지 올라가요. 어깨까지 올라갑니다. 상체 나옵니다, 이제. 아!
Give us a move, an athletic move. Yeah, that's this girl.
Give me some move, some attractive move 나왔거든요.
Now she's very fit. Go for it.
어떤 move를 보여주실지. <laughs> 나체로 발차기를 하시잖아요. 나체로 발차기를 하시잖아요. <laughs> 발레, 발레를. <laughs> 나체로 발차기와 발레하는 걸 보고 고른다? 이거는 어우.
Is
<laughs> 아까 그 다리 다치신 분 지금 되게 무리하시거든요.
I'm so glad I asked.
지금 난리 나셨거든요. 저렇게 약간 뭐라 그래? 진짜 뭐라 그래? 저런 분은 <laughs> 바로 탈락이야. 저런 분은 내가 생각했을 때 바로 탈락이야. 다리 다치신 분으로 전 겁니다. 아, 핑크가 탈락했어요. 아, 근데 핑크 탈락할 만했어요. 발레 하시는 분이 핑크 분이셨거든요.
Who is a twenty-two-year-old machine operator from Rick.
나체로 발레를 하는 걸 보고 뽑을 수는 없어요. 제가 느끼기에는.
She is absolutely stunning.
어, 나왔다.
Day she wanted
Absolutely stunning. <laughs> 저 영국 발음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제가 지금까지 봤을 때 저 여성분은 slender인 남자를 좀 싫어하시는 것 같아요. 왜냐면 아까 첫 번째 탈락하셨던 분도 약간 slender였고 지금 이제 탈락하신 분도 발레를 하셔서 그런지 굉장히 slender시거든요. 아, 잠깐만! 잘못 알고 있었어요. 이분이 지금 탈락하신 분이 발레를 하셔서 좀 slender인가? 발레를 하신 분이 이분인 줄 알았는데 아니요. 이분은 아까 나체로 발차기를 하시던 분이었어요. 나체의 발차기? 탈락 안 하기 쉽지 않지. 그 정도 무리면은 보통 탈락시킬 것 같기는 해요. 올라갑니다. 얼굴 나와요, 이제. 그 다리 다쳤던 그 그린 오빠랑 Yellow, really kind of nice face 나왔습니다.
Be a really cheeky chap.
옆에 이제 저분을 제외한 다른 분들은 표정이 지금 갔어요.
I'd like to go for the orange.
석이 나갔죠? 와, 근데 진짜 개인적으로 green 오빠의 face 가 진짜 압도적이에요, 지금.
A big ever so facial hair. You don't mind there's not so much on top? No, not too fussed by that. More thinning on top, don't worry.
지금 대머리에 관한 <laughs> 고찰이 나오고 있거든요.
As research
보통 그냥 대머리 사람은 덜 attractive한데 약간 bald 머리에 이렇게 뭐라 그래?
Nice.
bulk up 을 한 몸을 가진 남자가 있으면 굉장히 attractive 하다라는 그런 어떤 고찰에 대한 게 방금 나왔어요.
If we put a little bit of, you know, a couple of round glasses on him, could you sexy
제, 제 개인적인 의견이 아니라 여기서 말을 했어요.
There we go. One Direction, cauliflower ears, see, okay.
잠깐만, 근데 지금 <laughs> 지금 이 blue 오빠는 저 저번에 봤던 그 편에 나왔던 오빠 같아요.
Oh, not too bad. That just means, you know, he doesn't mind getting a bit
왜냐면 <laughs> 얼굴이 굉장히 익숙하네. 저는 사람을 기억할 때 보통 저는이 아니죠.
Okay, why do
모든 사람들이 사람을 기억할 때 나차의 하반신을 보고 기억하진 않잖아요. 얼굴 보니까 익숙하다. 얼굴 보니까 반갑네요. 어, 오랜만이다. 얼굴 보니까 반갑네요. 결국 그 bald 머리의 남자가 탈락을 했어요. 아, 이거 탈락할 때마다 엉덩이 잡아주는 거. 아, 진짜 짜증나!
You can hear what they sound like.
이제 three, three gorgeous guy가 남았고 저는 개인적으로 진짜 green 오빠의 얼굴이 지금 진짜 압도적이에요.
Fellas, Pollyanna is an agent. If you were a property, your assets.
완전 absolutely stunning이에요, 지금. 아, 이탈리아 분이시네요. 영어에 지금 그 이탈리아 액센트가 나오고 있어요.
Hey, very sexy accent.
확실히 이탈리아, 음, 약간 이런 vibe.
Mm. Down for yellow. Yellow. Straight than that one. In the studio, Pollyanna.
Green 오빠, 아, 진짜. Green 오빠는 옷을 벗고 이런데 나올 사람이 아니에요. 제가 느끼기에.
You know what the boys have got to say.
지금 옷을 벗은 게 훨씬, 지금 옷을 벗고 있어서 얼굴이 죽어요.
You've seen everything that they've got to It is time to say goodbye.
옷을 입고 있어야 돼요. 옷을 왜 벗고 나오셨지? 나 진짜 이해를 할 수가 없네. Yellow가 탈락을 했어요. 확실히 얼굴이 앳된 느낌이 있었거든요. 다른 분들보다. 근데 yellow 얼굴을 보자마자 마음에 든다 하셨는데 아무래도 아까 그 직업 소개를 할 때 이거 봐요. 옷을 입고 있으니까 얼마나 건실해요. 열심히 자신을 위해 열심히 노력할 것 같은 굉장한 건실한 청년일 것 같은데 옷을 지금 싹 다 벗기고 여기 서 있으니까 그 느낌이 하나도 없잖아요.
These boys see you. Get that. So let us go on.
이제 최후의 두 명만 남아서 언니도 이제 옷을 벗으러 가셨습니다.
Based on naked twenty-five-year-old Pollyanna is a little sick, woman can be on a date.
아, green 오빠는 이십삼의 레스토랑 매니저고요. Blue 오빠는 삼십일의 킥복서?
Hey, boys, let's size up the competition.
킥복서가 나왔어요. 뭐야 이거. 조심하셔야 돼요.
Carl, starting with you, what do you like about me?
결국 그 green 오빠, Italian accent를 쓰는 그 green 오빠가 되셨습니다. 자신의 취향인 사람이 나왔다? 벗고 입고 뭐고 문제가 되진 않아. 그게 문제가 아니야. 그냥 내 취향이야? 어머, 내 취향이야? 어, 그러면은 그냥 가는 거예요. 옷을 벗고 말고 이거는 문제가 아니야.
It's going to be with your clothes back on, and you are going for a date.
그러니까 저분, 그러니까 아, 왜 옷을 벗으셨지? 아. 아, 제가 이게 진짜 그냥, 진짜 그냥 괜히 하는 말이 아니야. 어머, 옷을, 이거 봐, 이거 봐, 옷을 입고 있으니까 훨씬 좋잖아요. 그러니까 옷을 벗고 나오는, 벗고 나올 사람이 아니었다니까요. 옷을, 아유, 그래. 마음이 안타까워요. 왜 옷을 벗고 나왔었을까? 왜 옷을 벗고 나왔을까? 이런 느낌으로 마음이 너무, 여기가 재밌겠다.
Each of them has an attribute that you...
블라인드 올라갑니다, 이제. 블라인드 올라가요. <laughs> 손을 이렇게 모으고 계시잖아, 지금.
I thought not.
아니, 귀가 빨개지셨어요. <laughs> 아니, 뭐야.
Oh, well.
소녀예요, 소녀, 지금 거의.
Can you do the helicopter then, Orange?
헬리콥터 할 수 있냐요? <laughs> 지금 난리 났어. 지금, 지금, 지금 난리 났어요. 지금, 지금 여기 다섯 개 헬리콥터 떴습니다.
No, right. Okay, no one's taking off here.
지금 저 촬영장에 <laughs> 다섯 헬리콥터 다섯 개 떴어요.
<laughs> You've got a little bit of Okay, who else should we look at?
지금 돌아가, 돌아가고 난리 났어요.
I mean, look at him, right? Average size.
지금 웬일이야.
Important to you for a guy to work out, take care of himself.
곧 날아가겠어요. 촬영장 곧 날아가겠어요. 웬일이야.
Give us a little spin, bit.
아, octopus 타투가 있네요.
Let's look at your tush.
근데 저런 서양권에서 octopus 굉장히 나쁜 의미 아니에요?
It's got nice hair. Yeah, I got nice hair. Should we ask him more thorough?
조금 뭐라, 우리나라의 뭐라 그래?
I think that's a very good... See your bum, please.
몰라요. 아무튼 뭐, 어, 나왔습니다. 어.
Oh, it's that. You give me a twerk.
난리 났어요. 난리 났어요. Twerking하고 난리 났어요. 아, 웬일이야. 아, 웬일이야. <laughs> Twerking하고 난리 났어요. 지금 미쳤어요. 미쳤어. Really hot 나왔어요.
It's a gooch, yeah. What do you do with a gooch?
아, 아유, 이상한데 피어싱을 하셨어요.
Piercing.
아, 아파. 아, 보는데 아파. 저는, 아이고,
Pleasure.
fifty-seven percent of men saying it helps hit the spot in the bedroom, stimulating the prostate during anal sex.
아, 저는 저는 모르겠어요. 저 공감 능력이 좀 뛰어난가? 제가 한 게 아닌데 누가 이렇게 좀 아파 보이는 곳에 피어싱을 하잖아요. 어, 그러면 저 아파요.
Okay, fellas, spin back round.
One, 이제 one person 탈락할 때 됐습니다. 긴장했어.
It's gonna be green. Green!
It's gonna be green. <laughs> Mushroom? 직업이 스타일리스트시래요.
Hi.
<laughs> 아, 저는 제가 웃음이 좀 많은 사람이긴 한데요.
Oh my God.
제가 웃음 지뢰가 몇 개가 있거든요.
This may be some mushroom.
근데 나 여기서 내 웃음 지뢰가 문제 하나 더 알았어. 나체에 안경만 끼고 있는 사람 보면 좀 웃기다. 이 전 영상에서도 나체에 안경 낀 사람이 되게 웃겨 보였거든요.
See what? Okay, fellas, can we please see the middle part of the bodies?
하긴 나체에 안경 낀 사람을 볼 일이 없잖아요, 살면서. 나는 내 웃음 지뢰가 이런 건지 나도 몰랐지. 근데 여기서 알았다. 내, 내 웃음 지뢰는 나체에 안경 낀 사람이었어요. 웃을 일이 많이 없었으면 좋겠어요. 그런 거를 일상생활에서 그렇게 보고 싶진 않거든요.
This is really exciting. This is like the best.
아, 여기 피어싱 또 나왔어요. 아, 아파. 아, 아파.
Just perfect. He could definitely slam you around the bedroom, couldn't he?
posing하고 난리 났습니다, 지금. 이제 chest까지만 보고 또 탈락하실 분이 나옵니다. 제 느낌에는 맞춰볼게요. 제 느낌에는 음... 오렌지 아니면 red? 아, blue! Blue, blue.
Orange.
어, 뭐야.
Orange!
뭐야.
Why orange?
오렌지가 탈락을 했네요.
Oranges.
얼굴 공개됐습니다. 얼굴 지금 공개됐고요. 지금 서로 견제하고 난리 났거든요.
Also smiles, really Well, you've got amazing teeth, so yours are lovely and wide.
지금 서로 쳐다보고 난리 났어요, 지금. 이렇게 째려봐요, 이렇게.
Yeah. Oral hygiene. Should we try the breath?
뭘 봐.
Do a little bit. Yeah, let's do it.
지금 서로 째려보고 난리 났어요.
Okay.
어머머머, 어머머머.
Yeah. Who do you want to start with? Yeah. Who next?
숨결을, 숨결을 느끼시잖아요.
Um,
숨결을 느껴보겠다는 저 말이 나는 진짜 무슨 말인지 모르겠네.
What's a blow?
숨결을 느껴보겠다는 건 무슨 말이에요?
Soft blow.
숨결을 느껴본다?
Okay.
이게, 어, 이게 어떻게 되는 건데?
Moving on. I'm gonna go.
숨결을 <laughs> 어떻게 느끼고 있냐면요. 저 신청자가 앞으로 가요. 나체로 서 있는 사람의 앞으로 가요. 그러면 이제 서 있는 사람이 이렇게 이렇게 <laughs> 얼굴에 냅다 입김을 불어요. 이게 뭐야? 이게 이게 대체 뭐라고 말할 수 있어, 나는?
Thank you for doing that, fellas.
아, 이게 그냥 breath라 해가지고 그냥 숨결을 느끼, 약간 변태 같은 느낌에서 breath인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라 입냄새 체크를 하시는 거였네요.
Richard, you had a look at the boys' faces. Mm-hmm. You're gonna have to make a decision. And it's difficult because now they're staring on.
아, 입냄새가 나는 남자가 싫으신가 봐요.
Okay. Blue.
아, blue가 탈락했어요.
Okay.
근데 입냄새가 심해서 탈락한 건 아니고 그냥 just a little bit young to me래요.
Find out who Blue is. He's Will. He's twenty.
이십이라 그러시네.
Oh, love.
어리시네요. 자, 이제 세 분 남았습니다.
Does his Gary Barlow. He can wow people with his beautiful voice.
이제 목소리 듣고 탈락할 시간이죠. <laughs> 아, 서로 견제해요.
Sweet nothings? Yeah. Like, soft but like, you know what I mean?
서로 견제하고 난리 났어요. 지금 다 이러고 있어.
Yeah. Did you like a little bit of a cockney?
근데 왠지 이분은 yellow 남자를 고르실 것 같아요.
I do, yeah. Lovely. You know what's going to happen.
지금 느낌이. 왜냐면 사람이 이렇게 서 있잖아요.
Richard, you're going to have to make a decision.
근데 이렇게 계속 몸이 yellow 쪽으로 도세요.
Who would you like to lose?
보세요.
I'm gonna go with pink.
이제 이제 yellow로 고르실 거예요. 이제 yellow로 고르실 것 같아요. 그쵸? 일단 핑크가 탈락이 됐죠?
Come join us, John.
사십육래요. 음.
No worries.
그냥 아빠 같은데요?
He's good.
그냥 삼촌 같아요.
See you later.
salmon을 파는 이제 영국 삼촌이죠.
Bye. Come on, no clothes off.
난리 났어요. 지금 저 오빠 난리 났습니다. 입에 손 놓고 난리 났어요, 지금.
It's your turn, my friend. Okay, how are you feeling about I'm all right.
근데 제가 봤을 때 이거는 진짜 백 퍼센트 yellow예요.
Okay, you've got this deep breath.
Yellow가 안 걸릴 수가 없어.
Yeah. Off you go. Ten-year-old Richard has written seventy-two.
아, 이제 두 분이 남아가지고 신청자 오빠도 이제 옷을 벗으러 가셨습니다. 아니, 잠깐만.
twenty-two-year-old you can go on that date.
근데 이거 너무 압도적이에요. 저에게 압도적이, 나, 나, 내 취향이 압도적이라는 게 아니라 이제 저 오빠의, 저 신청자의 취향이 압도적이라는 거거든요. 한 명은 이십이 웨이터고요. 한 명은 사십사 보디빌더래요. 너가 저 오빠면 누구 골라? 내가 저 오빠면 누구 골라? 내가 저 오빠면 당연히 사십사 보디빌더 고르겠지. 나 말고. 그러니까 내가 저 영국 남성이라면 나는 당연히 사십사의 보디빌더 남자를 고르겠지. 지금 저 이십이 웨이터 친구는 저기 서 있는 게 안쓰러울 정도로 너무 지금 압도적인 게임이거든요. 저 이, 이거는 진짜 백 퍼센트예요. 이거는 고, 고민할 필요가 없어. 제, 제 입장에서가 아니에요. 저 오빠 입장에서.
I'm gonna go with
제 입장에서가 아니에요. 그쵸. Yellow 오빠가 나왔어. Yellow 오빠가 이제 됐어요.
Yeah, right. Good man.
너무 좋아하신다.
귀 엄청 빨개졌어요. 지금 옷 입고 만나는데. 아니 잠깐만 잠깐만. 아니 저 옐로우 오빠 지금 무슨 옷을 입고 온 거야. 옷을 벗고 있는 것과 다름없는 옷을 입고 왔어요. 너무 너무 그냥 다 보이잖아. 어머 뭐야 저게. 옷을 입고 있으니까 음, 흥미는 없네요. 재미는 안 생기네요. 진짜 재밌어요. 그러니까 다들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어 그리고 그 처음 영상에 댓글에 어디서 보셨냐, 링크 어디서 보셨냐 이런 댓글. 근데 저는 그냥 구글에 네이키드 어트랙션 다시 보기 쳐서 바로 이렇게 제일 먼저 뜨는 그 유튜브 네이키드 어트랙션 live stream 채널이라는 그 유튜브 링크를 누르니까 유튜브로 연결이 돼서 유튜브에서 바로 볼 수 있었어요. 그래서 그 댓글 남겨주신 거에 제가 대댓글로 링크를 달았었는데 그게 삭제 처리가 됐어요. 그게 삭제 처리가 됐어. 어떡해. 무슨 문제가 있는 건 아닐까 싶은 거죠. 그래서 제가 그, 그 유튜브에 <laughs> 네이키드 어트랙션 live stream 채널을 들어가 보시면 다 보실 수 있어요. 다들 이렇게 양질의 컨텐츠를 다 즐겨주셨으면 좋겠어요. 저만 보기엔 조금 아깝잖아요. 저만 보기엔 조금 아깝고, 그리고 제가 이거를 알게 해준 명예 영국인 백진경 언니 친구 선생님께 감사의 인사를 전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런 리액션 영상도 좀 자주 올리고, 뭐 뭔지 뭘 보고 리액션을 할지 아직 모르겠어요. 근데 제가 좀 리액션이 맛있다는 얘기를 많이 듣거든요. 그래서 뭐가 됐든 조금 화제가 되는 프로가 있다? 그러면 그런 걸 조금 리액션을 해볼까 하고, 그리고 그냥 짧게 짧게 삼 분 브이로그 이런 것도 영상 두 개 올렸거든요. 그래서 재미는 없어도 그냥 한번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감사합니다. 봐주셨으면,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그렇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그리고 혹시 구독하시는 거에 크게 뭐 그런 게 없으시다. 뭐 구독하시는 거에 크게 마음을 안 담고 구독을 하시는 편이다. 그냥 어, 이 사람 좀 재밌다 싶을 때 그냥 구독을 누르시는 편이시다. 그러면 저도 한번 눌러주세요. 너무 양심이 없나요? 왜냐면 그런 거 있잖아요. 약간 구독하실 때 어, 약간 이 사람이 어, 괜찮은 사람인가? 재밌는 사람인가? 재밌는 컨텐츠를 올리는 사람인가? 이렇게 고민을 하셔서 구독을 누르시는 분들이 계시는 반면에 저같이 그냥 보고 어, 재밌다 싶으면 <laughs> 저는 그냥 바로 구독을 갈기는 타입이거든요. 저는 그냥 딱 봤을 때 어, 어, 좀 재밌다 싶으면 그냥 바로 구독을 갈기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혹시 저와 비슷하신 분이 <laughs> 계시다면 저도 구독 한번 눌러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 <laughs> 다음에 다른 영상으로 올게요. 감사합니다. 안녕.